오늘은 ENFP와 INFJ의 궁합과 연애 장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로의 궁합을 알아보겠습니다. 둘 다 매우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아마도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인생에서 많은 시간을 할애할 것입니다. 이상주의자라는 놀라운 공통점이기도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자신이 믿는 것에 대해 너무 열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믿고 옳은 것에 대해 동의하지 않는 부분을 마주하면 관계는 대립될 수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관계의 조화를 중시하기 때문에 의견 불일치는 두 사람 모두에게 고통을 줄 것입니다. ENFP 성격 특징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목적지가 전부는 아님, 노력하는 과정을 즐김, 일과 책임감 그리고 재미와 휴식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탁월합니다. 지나치게 생각하고 감정적입니다. 자유분방하고 구조화된 환경에 휘말리는 것을 싫어함. 그 다음 INFJ 성격 특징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창의적이고 열정적이다. 일반적으로 목표 달성에 매우 집중. 내성적이지만 외향적인 경향. 깨지지 않는 집중력. 비판을 너무 많이 받아들이고 불완전성에 집착하는 경향. 다음은 ENFP와 INFJ의 연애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INFJ는 카리스마 넘치는 ENFP에게 다가갈 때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두 성격 유형 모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처음부터 이끌림을 솔직히 표현하려고 합니다. ENFP와 INFJ 간의 의사소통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둘은 깊은 대화를 즐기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소한 갈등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의사소통 기술이 있습니다. 두 사람은 공감 능력이 뛰어나 서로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몇 가지 사항에 대해 기꺼이 타협할 수 있을 것입니다. ENFP와 INFJ의 연애 단점. INFJ는 때로는 ENFP의 대화가 압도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거친 토론보다 조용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상대일수록 더더욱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INFJ는 모든 것을 파악했다고 생각하고 일단 실행에 옮길 계획이 있으면 ENFP의 조언을 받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에게 이런 점이 좌절감을 느낄 수 있는 반면 INFJ는 ENFP의 성격이 너무 우유부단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ENFP는 새로운 모험을 찾고 있는 반면 INFJ는 그대로 있기를 원할 수 있습니다. ENFP와 INFJ가 알아둬야 할 점. ENFP와 INFJ는 연애궁합은 꽤나 강한 끌림으로 어울립니다. 서로가 일치하는 것을 발견했을 때 둘은 친구 또는 연인으로서 연결되는 모든 것을 바로 찾습니다. 마치 전생에 무슨 인연이 있었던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가장 큰 걸림돌은 서로의 가치관 차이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제는 다른 유형의 성격도 쉽게 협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둘의 가치관마저 비슷하다면 천생연분이 될 수 있는 궁합입니다. ENFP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이야기 들어주는 것, 서로의 약속, 친밀감, 충성심, 서로 함께 공유하는 시간, 감정입니다. INFJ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것, 이야기 들어주는 것, 서로의 약속, 친밀감, 충성심, 가치관이 비슷한 점. 이상 ENFP와 인프제에 대한 궁합과 연애 장단점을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